이미지 원본 보기 배우 한수연이 뇌색시대 문제적남자 팔 십오 광복절 특집에 출연한다. 티비엔 제공 뇌색시대 문제적 남자가 팔 일오 광복절을 맞아 특집으로 꾸려진다. 십사일 밤 열한 시 방송되는 뇌색시대 문제적 남자에는 독립운동가 후손으로 알려진 배우 한수연이 깜짝 게스트로 등장. 뇌색남들과 특별한 역사 탐방에 나선다. 한수연을 포함한 출연자들은 삼 팀으로 나뉘어 지정된 장소를 찾아 일제강점기 시대 독립운동가들의 흔적을 찾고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질 예정. 한수연은 군인 장교 출신으로 공주의병대장으로 활동한 외증조 할아버지를 닮아 한국 역사에 대한 박식함과 애국정신을 아낌없이 드러냈다는 후문. 하석진은 평소 무심코 지나친 곳에 독립운동의 흔적이 있는지 전혀 몰랐다 며 이번 체험에 대한 특별한 소감을 드러냈고, 김지석 또한 꼭 잊지 말아야 할 것 같다 며 독립운동가들의 깊은 의미를 되새겼다. 이미지 원본 보기 뇌색시대 문제적남자 티비엔 제공 또한 이날 방송에는 한국사 강사 최태성이 역사 전문가로 등장해 우리가 몰랐던 일제강점기 독립 운동가들의 이야기부터 애국이 아닌 매국을 선택한 변절자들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다뤄 이목을 사로잡는다. 소름을 유발하는 반전 문제들에 경악한 출연자들은 이런 문제들은 꼭 기억해야 한다 며 최태성의 역사 이야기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이 남긴 뭉클함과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역사 이야기는 오늘 밤 열한 시 티비엔에서 공개된다. 백승훈 기자 monedie 골뱅이 dt 점 씨오 점 케이알 디지털타임스 홈페이지 바로가기 디지털타임스 뉴스 더보기 네이버 채널에서 디지털타임스를 구독해주세요.